안녕, 도요사 중국어의 예쁜 세린이에요. 오늘은 이건 뭐니를 배워볼 거예요.
네, 이거 같이 해보자. 这是什么？
这是什么？
이거 뭐야? 这是什么？
이건 뭐야? 这是什么？
한 번 더 뭐라고?
这是什么？
이건 사과야. 苹果。
苹果。
이건 사과야. 这是苹果。
这是苹果。
한 번 더 뭐라고?
这是苹果。
그러면 노래 맞춰서 우리 한번 해볼게요.
这是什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这是거. 이건 사과야. 这是什么？ 저건 뭐야? 저건 뭐야? 这是거. 저건 포도야. 这是什么？这一嘛。 이건 무슨 과일이야? 이건 뭐야? 这是什么？ 이건 바나나야. 这是什么？水了。 이건 무슨 짤이야? 저건 무슨 말이야? 这是橙子。 이건 오렌지야.
그래서 우리 오늘 뭐지? 이건 뭐야? 다시 한번 이건 뭐야? 뭐예요?
이건 뭐야?
중국어로 这是什么？
这是什么？
한 번 더 뭐라고?
这是什么？
이거는 사과야. 这是苹果。
这是苹果。
점빵 잘했어. 한 번 더 뭐라고?
这是苹果。
그 다음에 헤어질 때 인사해볼까? 뭐라 그러지? 再见。
再见。
大家再见。
下周再见。